해와 달이 된 오누이. 글 구민애, 그림 이희탁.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어머니와 오누이가 살았어요. 하루는 어머니가 고개 너머 부잣집에 잔치 준비를 도우러 가게 되었어요. 얘들아, 누가 와서 문을 열으라고 해도 함부로 열어주면 안 돼. 엄마라고 해도 손을 만져본 뒤에 엄마 손이 맞으면 열어주렴. 알았지? 어머니는 오누이에게 몇 번이나 단단히 이르고 서둘러 고개 너머 부잣집으로 갔어요. 어머니는 하루 종일 잔치 준비를 도와주고 광주리 가득 맛난 떡을 받았어요. 날이 어둑어둑해지자 어머니는 서둘러 집으로 향했죠. 그런데 고불탕 고불탕 첫째 고개에서
으흥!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어머니는 얼른 떡을 던져주었어요. 호랑이는 얌얌 맛나게 먹고 어슬렁어슬렁 사라졌어요. 꼬불꼬불 둘째 고개에서도
으흥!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꼬부랑 꼬부랑 셋째 고개에서도 꾸불텅 꾸불텅 넷째 고개에서도
으흥! 으흥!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그때마다 어머니는 얼른 얼른 떡을 던져주었죠. 어느새 어머니는 꾸불꾸불 마지막 고개를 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흥!
호랑이가 또 나타났지 뭐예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호랑이님, 이제는 떡이 없어요.
그럼 할 수 없지. 너라도 먹어야겠다.
어머니가 벌벌 떨며 말했어요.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하지만 호랑이는 어머니를 한 입에 꿀꺽 잡아먹어버렸어요.
아이들이 있다고?
어머니 옷을 걸쳐 입고 어머니 머리수건을 둘러쓰고 호랑이는 얼씨구 절씨구 신이 났어요. 이제나 저제나 어머니 오시기만 애타게 기다리는 오누이의 집으로 호랑이는 슬렁슬렁 내려갔어요.
얘들아, 엄마 왔다. 어서 문 열어라.
오누이는 문을 열려다 멈칫했어요. 우리 엄마 목소리는 그렇게 쉰소리가 아니에요.
하루 종일 일했더니 힘들어서 그렇단다.
그럼 문틈으로 손을 한번 넣어봐요. 호랑이가 아빠를 쑥 들이밀었어요. 우리 엄마 손은 이렇게 거칠거칠하지 않아요.
하루 종일 설거지를 했더니 부르터서 그렇단다.
누이 동생이 호랑이의 말에 깜빡 속아서 오빠가 말리기도 전에 문을 활짝 열어주었어요. 어이구, 방으로 쑥 들어온 건 어머니 옷을 빼앗아 입은 호랑이였어요. 오빠는 가슴이 쿵 내려앉았지만 재빨리 꾀를 내었어요. 엄마! 엄마! 동생이 똥이 마렵대요.
똥이 마려워? 그럼 방에다 누워라.
안 돼요. 방에다 누면 구린내가 나잖아요.
그래? 그럼 뒷간에 가서 얼른 두고 와라.
네, 제가 데리고 갔다 올게요. <laughs> 오빠는 누이 동생의 손을 잡고 냉큼 일어섰어요. 화다닥, 후다닥. 오누이는 쏜살같이 밖으로 뛰쳐나와 물가에 있는 오래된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여기는 괜찮을 거야. 아무 일 없을 거야. 오누이는 서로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때 오누이가 도망친 것을 알아차린 호랑이가 바람처럼 뒤쫓아왔어요. 호랑이는 두리번 두리번 오누이를 찾아다니다가 나무 아래 우물에 비친 오누이를 보았어요.
<laughs> 여기에 숨었구나.
호랑이는 침을 꿀꺽 삼켰어요.
낚시로 낚아낼까? 조리로 건져낼까?
호랑이의 말에 누이 동생이 그만 호호 웃음을 터뜨렸어요. 호랑이는 고개를 번쩍 들고 나무 위를 쳐다보았어요.
얘들아, 그렇게 높은 곳에 어떻게 올라갔니?
오빠가 꾀를 내어 대답했어요.
참기름 바르고 올라오면 되지.
어리석은 호랑이는 얼른 부엌으로 달려가서 번들번들 윤기 나는 참기름을 네 발에 발랐죠. 쭈르륵 콰당, 쭈르륵 콰당. 미끌미끌한 참기름 때문에 호랑이는 나무 위로 올라갈 수 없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그렇게 높은 곳에 어떻게 올라갔니?
이번에도 오빠가 대답했어요.
들기름을 바르고 올라오면 되지.
어리석은 호랑이는 또 부엌으로 달려가서 반들반들 윤기 나는 들기름을 네 발에 발랐죠. 쭈르륵 콰당, 쭈르륵 콰당. 미끌미끌한 들기름 때문에 호랑이는 나무 위로 올라갈 수 없었어요. 그때 큰일이 벌어졌어요. <laughs> 저런 바보! 도끼로 나무를 찍어서 흠을 받고 올라오면 되지. 누이 동생이 호랑이를 보고 깔깔 웃다가 이렇게 말해버린 거예요.
옳지! 옳지! 그러면 되겠구나.
호랑이는 한 걸음에 달려가 도끼를 들고 왔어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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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호랑이가 도끼로 나무를 찍으며 한 발, 두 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어기뚱, 어기뚱, 어흥, 어흥. 호랑이는 점점 다가왔어요. 바들바들, 부들부들. 오누이는 겁에 질려 온몸을 떨었죠. 오누이는 두 손을 모아 간절히 빌었어요. 우리를 살리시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우리를 죽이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하늘에서 새 동아줄이 스르르 내려왔어요. 오누이는 동아줄을 꼭 붙잡고 하늘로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그것을 본 호랑이도 두 발을 모아 빌었어요. 그런데 어리석게도 거꾸로 말했죠.
저를 살리시려거든 헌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저를 죽이시려거든 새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잠시 뒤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왔어요. 호랑이가 그걸 잡고 올라가는데 동아줄이 뚝 끊어지고 말았어요. 그건 헌 동아줄이었거든요. 호랑이는 수수밭으로 쿵 떨어졌어요. 참, 수수가 빨간 것은 그때 호랑이 궁둥이에서 나온 피가 수수를 붉게 물들였기 때문이랍니다.
하늘로 올라간 오빠는 해가 되고 누이 동생은 달이 되었어요. 며칠 뒤 누이 동생이 오빠에게 말했어요.
오빠, 밤에 혼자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 나하고 바꾸자.
그 뒤로 누이 동생은 해가 되고 오빠는 달이 되었어요. 해가 된 누이 동생은 사람들이 자기를 쳐다보는 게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아무도 쳐다보지 못하게 눈부신 빛을 비추었답니다.